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여전히 41K 중반대를 횡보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왜 이렇게 오르지 않고 하락을 했는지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가의 자산운용 CEO가 본인이 비트코인에 올인한 이유가 이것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같이 살펴보면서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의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물 청산맵으로 보시게 되면은 41K 중반대 지속적으로 횡보를 하고 있다 보니까 위나 아래로 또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이 강하게 구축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선물 청산맵상으로는 언제나 그렇듯이 이 정도의 움직임은 늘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할 수 있는 그 범위이기 때문에 당분간 변동성이 조금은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변동성이 제한되어 있는 폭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요. 또 오더 북상으로 현물로 봤을 때는 비트코인 가격에 45K부터 이 50K 사이에 굉장히 두꺼운 매도벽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코인베이스도 그렇고 바이낸스도 그렇고 비트파이넥스도 그렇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움직임이 위로 갔을 때는 45K와 48K 라인까지도 찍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되고 거래가 된 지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무려 7일의 거래일이 지났는데요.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이 현물 ETF 승인 이후에 계속해서 이 월가에서 축적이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보시게 되면은 GBTC를 제외하고 정말로 들어온 것만 따졌을 때도 거의 3만 개가 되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되고 나서 유입이 됐다, 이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랙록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무려 3만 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숫자로만 놓고 봤을 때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되고 거래가 된 이후에는 비트코인들이 ETF를 통해서 유입이 지속적으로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GBTC가 전환이 되면서 GBTC가 계속해서 팔리고 있지만 그 부분을 모두 흡수하고도 남을 정도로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월가의 소나기로 들어가고 있다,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왜 지지부진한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물음표를 띄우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실제로 GBTC의 영향이라고 하기에는 GBTC는 던지고 있지만 다른 부분들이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왜 그런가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은 GBTC가 이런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심리적인 부분에서 계속해서 코인베이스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심리적으로 아, 비트코인이 매도가 될 거다라고 하는 전체적인 분위기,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이 부분이 비트코인을 전체적으로 이제 상승하지 못하게 하는 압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다만 정량 지표로 봤을 때 이건 이미 이 ETF 안에서도 소화가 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심리적인 부분을 제외하고는 정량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다른 이유를 더 찾아야 비트코인이 하락하고 지지부진한 이유에 대해서 근거가 조금 더 명확해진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GBTC는 신났죠. 자기들이 비트코인을 실제로 redeem을 할 수 있고 다른 것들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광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심리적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에 비트코인 가격을 지지부진하게 만드는 가장 큰 세력들인데 자기들은 이걸 홍보하고 있고 GBTC가 이게 좋다라고 하면서 광고를 하기 시작을 했다고 해요. 정말 아이러니인데 어찌됐든 간에 이런 심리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보시게 되면은 실제로 지표를 봤을 때, 그러니까 이런 GBTC를 통한 심리적인 부분을 제외하고도 어떤 부분이 있냐면 많은 사람들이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이 수익을 실현을 하는 이 차익 매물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이 40K까지 올라오는 이 과정에서 모두가 아주 아름답게 플러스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기간이 굉장히 길었던 기간이고요. 이 굉장히 길었던 기간 이후에 보시게 되면은 이 부분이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다. 시장에 비트코인 현물 ETF GBTC 나오는 물량 말고 실제로 돈을 버신 분들, 요 라인에서 돈을 버신 분들과 두 가지인데요. 요 라인에서 돈을 버신 분들, 그 다음에 long-term holder 분들, 여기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 자기 평단 근처에 왔기 때문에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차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지지부진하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런 모습은 사실 사이클상 늘 있어왔던 일입니다. 제가 뿅망치 구간이라는 것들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가운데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뿅망치 구간 같은 경우는 하락장에서 반등을 했을 때 과열이 된 걸 식히고 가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열이 됐던 부분을 식히고 가는 구간인데 이 구간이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시기적으로는 과열이 됐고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수익을 실현하는 구간이다. 두 가지가 겹치는데요. 수익을 실현을 하는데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실현하는 것도 있지만 지지부진하기 때문에 이 이후에 아, 더 안 오르겠지 하고 이 던지는 사람들까지 겹쳐져 가지고 이 뿅망치 구간에 접어들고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왜 지지부진하는가를 파악하기에 가장 좋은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익 실현하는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30K 중반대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 매도를 하는 케이스가 있고요. 40K까지 왔을 때. 두 번째는 2년에서 3년, 2year, 3year long-term holder 분들, 그러니까 지난번 불장에 가장 고점에 계셨던 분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움직임들은 실제로 보시게 되면 고래들은 매도가 아니라 매수, 축적을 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고래들은 비트코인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시면 이 리테일들, 고래가 아닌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팔고 있다. 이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가장 큰 고래 같은 경우는 전에 이미 수익 실현을 했었는데요. 수익 실현을 하다가 조금 부분이 약해지고 있고 축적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지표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가지 축 중에 하나, 그러니까 단기 수익 실현하시는 분들이 비트코인이 올라갔다가 41K 라인까지 빠지게 될 때 굉장히 많은 양을 매도하고 있는 걸 지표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3months에서 6months이기 때문에 하락장에서 반등을 할 때 작년 6월 정도가 되겠죠. 그때 매집을 하셨던 분들이 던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것 말고도 다른 on-chain 지표나 뭐 각종 기술 지표를 통해서 확인을 했을 때 2년에서 3년 되는 홀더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을 정황상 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두 가지의, 한 가지는 단기에 수익 실현 하신 물량들이 나오고 있고, 두 번째는 2year에서 3year 된 long-term holder들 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 평단 근처에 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매도 물량이 시장에 나오고 있다. 이 물량이 다른 사람들로 넘어가는 손바뀐 구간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이 뿅망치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 구간은 앞으로도 조금 더 지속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서 가시는 게 보수적으로 잡고, 아, 당분간은 코인 쪽이 조금 횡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서 가시는 게 본인의 매수 매도 전략에 또 유리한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큰 기회의 장인데 이게 저희가 많이 아프기 때문에 기회로 마음속으로 다가오지 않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 잘 준비를 한다고 하면은 전 당연히 그 다음 사이클에서는 훨씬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은 이게 있습니다. 봤을 때 이미 하락장에서 상승장으로 반등을 했을 때 모멘텀, 움직임들이 다른 때보다 더 큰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멘텀이 조금 더 큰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이 횡보가 지나고 나서 상승을 했을 때 더 큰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것들을 지표를 통해서 보고 있고요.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횡보하고 하락을 한 다음에 횡보한 다음 상태에서 이게 또 지속이 되다 보면은 수익 실현을 하시는 분들과 실망 매물까지 쏟아져 가지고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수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단기적으로는 염두에 둬야 되는 그런 스퀴즈 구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해야 되고, 이 구간이 있었을 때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을 했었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만약에 이 횡보가 또 지속이 된다고 하면은 한 번 정도 쿵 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도 배제를 하면 안 되고요. 뿅망치 구간, 우리가 단기적으로는 추가 하락에 대해서도 염두를 해야 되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 수익 실현 매물 물량, 단기 홀더들 그 다음에 중장기 홀더들 모두 수익 실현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다라고 인지를 해야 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염두하면서 우리가 이 뿅망치 구간을 견뎌야 되겠습니다. 이걸 기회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좋은 기회가 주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실 텐데, 그건 무리가 있기 때문에 힘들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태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반감기에서 이 사이클이 과연 과거와 다른가로 봤을 때 아주 정확하게 잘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반감기가 다 이 시기에 뿅망치 구간이 있었다. short-term holder들 같은 경우도 수익 실현을 하고 long-term holder들 같은 경우도 물린 분 이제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구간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시기적으로 지속이 될 수 있다라는 게 과거 사이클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서 프랭클린 템플턴 자주 말씀을 드렸어요. 자산운용사에 있는 CEO가 인터뷰를 했는데 비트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믿게 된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너무나 중요한 부분인 것 같은데요. 특정 나라에서는 본인의 자산을 몰수해 갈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번 돈의 절반 정도를 비트코인으로 보관을 한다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 비트코인이 뭔가 자산에 있어서 이런 거죠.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서 사용이 되고 있구나. 이미 전 세계적으로 본인은 비트코인의 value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의미하는 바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정말로 자산을 뺏어갈 수 있기 때문에, 보이는 물리적으로 뺏어갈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피난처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미국 같은 자본주의 나라에서 개인의 자산을 뺏어가는 방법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너무나 완벽한 방법이죠. 인플레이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인플레이션은 가만히 있으면 내 자산을 뺏어가는 거거든요. 이 인플레이션이 있는데, 이 인플레이션을 대비하기 위해서도, 자산을 뺏어가는 걸 대비하기 위해서도 비트코인이 아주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고 이 시장에 뛰어든 이유기도 하고, 프랭클린 템플턴 CEO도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에 진입을 해서 저희가 인플레이션을 대비하는 hedging 수단으로서 온 것도 맞지만 추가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거, 그렇게 되면서 사람들이 곽강을 하고 과열된 시장에서 여기가 버블이 생기면 이 버블을 먹기 위해서 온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잘 챙기셔가지고 잘 준비를 해서 나가야 되는 그런 시기, 기회의 시기가 우리 곁에 시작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서 사실 안타까운 부분이 있는데, 미국장 S&P 500 같은 경우는 기술주도 마찬가지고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이후에 뭐 나스닥 같은 경우는 경신을 하고 나면은 뒤에 연간 13% 넘는 상승이 있었다고 합니다. 평균적으로. 코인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미국장을 보면 미국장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아, 코인이 힘들다, 더 상대적으로 박탈감도 많이 느낄 수 있는데 늘 그래왔어요. 잘 준비를 하는 이 시기가 나중에 많이 웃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은 이 기술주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다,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되고, 나스닥 많이 올라가지고 쇼 치시는 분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었었는데, 그리고 경기 침체 이런 것들 관련돼서 네, 망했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나스닥이나 뭐 S&P 500 같은 경우도 다 빵빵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밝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런 게 있어요. 금리 인하 때문에 그걸 보시고선 숏을 베팅을 하셨던 분들이 약간 힘든 그런 상황인데, 금리 인하를 하고 나서 시장이 좋아지지 않는다, 시장이 나빠진다라는 거는 뭐 너무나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베팅을 하다가 물리신 분들인데, 뒤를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게 뭐냐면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언제 하냐가 차이가 있겠지만, 근데 금리 인하를 하면은 미국에 있는 수많은 단기 자금들, 금리가 높아가서 거기에 파킹되어 있던 자금들이 나오게 됩니다. 시장 밖으로. 이 돈들이 어디로 갈지, 당연히 첫 번째는 주식이겠죠. 그것도 미국 주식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크고, 이런 부분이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여기서 낙수 효과로 이 돈들이 코인 쪽으로 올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저희는 여기에 베팅을 해야 되고요. 미국 주식도 잘 봐야 되고, 코인 쪽도 앞으로 이 쏟아질 이 수많은 돈들을 보면서 기대감에 앞으로 장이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에 조금 더 우리는 무게추를 둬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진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잘 준비를 하면, 그러니까 돈이 풀린다라는 이 증거들이 차고 넘치고 있는데, 실제로 돈이 풀리면서 자산시장에 뛰어 확 올라가기 전에는 잘 믿지 않으셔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러니까 어쨌든 2024년은 돈이 풀릴 수 있는 너무나 많은 팩터들이 작용 있습니다. 그래서 동작을 할 거고, 그러면서 2024년도는 비트와 이더리움 차트인데 저점을 찍고 있죠. 이 알트코인들이 이후에 쭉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 안에서 잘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